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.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? 오늘의 몸무게는 팔십오 점 팔입니다. 안녕하세요, 복권남입니다. 다니던 피티샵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야외 운동을 했고 나름의 조사를 거쳐서 새로운 곳에 방문해 간단하게 상담까지도 진행해 봤습니다. 어, 그 중에는 크로스핏 센터도 있었습니다. 오이? 갑자기 크로스핏? 저는 며칠간 고민을 정말 많이 했고 그때 들었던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. 저는 다이어트라는 목적을 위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것이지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 다이어트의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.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 갖고 있던 그 생각은 뭐였을까? 나는 지금 헬스라는 것에 너무 얽매여 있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더 효과적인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한 게 크로스핏입니다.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 팔 부 능선은 넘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야외에서 운동을 했다고 했잖아요. 어, 정말 너무 춥고 비도 내리고 그러니 이제 뛰는데 계속 콧물이 나와가지고 빨리 결정을 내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갈래요.